국내 최대 메르세데스벤츠 공식 딜러사 한성자동차 인증중고차 전시장에서 전해드리는 월간한성 이월 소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달의 세일즈 전문가 한성자동차 인증중고차 용답 전시장의 이승진 주임입니다. 저희 전시장은 대한민국 최초 메르세데스벤츠 공식 인증중고차 전시장으로 최대 규모와 가장 많은 인증중고차 매물 보유를 자랑합니다. 한성자동차가 준비한 이월의 특별한 혜택을 소개합니다. 먼저 오직 한성자동차 인증중고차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특별한 서비스, 전차종 삼 일 환불 보장제입니다. 한성자동차에서 메르세데스벤츠 공식 인증중고차를 구매하신 후 삼 일 동안 운행해 보시고 만족하지 않으실 경우 전액 환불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기존 차량에 대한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트레이드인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보유하신 메르세데스벤츠 차량을 한성자동차 인증중고차 전시장에 매각하시고 인증중고차를 구매하시면 평생 엔진오일 무료 혜택을, 신차를 구매하시면 이백만 원 할인 혜택을 드립니다. 또한 스마트하게 한성자동차 인증중고차 전시장을 방문하시는 방법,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를 통해 한성자동차 인증중고차 전시장을 예약하고 방문하시면 특별한 선물을 드립니다. 한성자동차는 전국 여덟 개 인증중고차 전시장에서 언제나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차량 구매를 계획 중이시라면 한성자동차 인증중고차의 다양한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특히 인증중고차 용답 전시장에 방문하셔서 저 이승진 주임을 찾아주시면 특별한 선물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